자, 이렇게 원형뜨기로 기본 첫 단을 잡아서 여섯 코를 잡아서 일 단을 완성하셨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늘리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나선형으로 빼뜨기 없이 뜨는 원형뜨기가 있고요. 하나는 빼뜨기를 하면서 뜨는 원형뜨기가 있는데, 음, 저는 빼뜨기 없이 원형뜨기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고요. 지금 여기에서 빼뜨기 없는 경우에는 첫 코를 항상 표시를 해주셔야 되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은 여섯 코라서 코수를 금방 셀 수 있고 어디가 첫 코인지를 알기 쉽지만 보통 인형이 이렇게 작은 코수로 끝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뜨다가 보면 헷갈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. 그럴 때를 방지하기 위해서 첫 코가 어디인지 항상 구분해주는 방법이 필요한데요. 보통은 첫 코를 표시할 때 두 가지 정도 방법이 존재합니다. 하나는 이렇게 생긴 단수 표시링, 오핀 형태로 생긴 단수 표시링 쓰실 수 있고요. 또 하나는 다른 색깔의 실을 걸어서 첫 코를 표시하는 방법인데, 음, 단수 표시링을 쓰시는 방법은 지금 우리가 떴던 일 단의 첫 코라고 하면 여기, 지금 여기 이 코인데요. 이 코에 한번 걸어서 보여드릴게요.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. 이렇게 열린 상태의 단수 표시링을 코 전체 V 모양 두 개 이렇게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. 이 방법은 다른 색실을 걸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장점이 존재하고요. 대신에 단마다 계속 이 단수 표시링을 뺐다가 다시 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있긴 한데, 사실 다른 색실을 걸거나 단수 표시링을 쓰거나 어떤 방법이 맞다는 건 없고요. 편리하신 거, 내가 익숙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택하시면 되겠고, 저는 단수 표시링은 그냥 그 위치에다가 집어넣고 빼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색실을 거는 방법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색실을 거시는 거는요, 일단 여섯 코로 끝난 일 단이 완성되고 나면 보통은 전체 코수를 다 늘리는 게 보통은 이 단이긴 한데 도안마다 확인하셔야 되는데요. 저는 이 단에서 전체 코수를 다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일단 두 번째 단을 한 코를 먼저 뜨고 나서 바늘 집어 넣으시고요. 짧은뜨기는 아까 익히신 방법 그대로 뜨시면 됩니다. 지금 막 뜬 이 코가 이 단의 첫 번째 코입니다. 그러면 코 사이를 살짝 벌리시면 이렇게 공간이 생길 거예요. 이렇게.
이 공간 사이에 바늘 집어넣고 다른 색 실을 잘라서 이렇게 걸어주세요. 앞쪽이 짧든 뒤쪽이 짧든 상관없지만 저는 앞쪽을 짧게 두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걸어주시고 나면 여기 이렇게 벌어진 공간은 어떻게 다시 줄이냐 하면 우리가 지금 뜬 코에다 바늘 집어넣으시고요. 그냥 하시면 풀립니다. 집어넣고 당겨주세요. 이렇게 조이시면 됩니다. 지금 그래서 실이 걸려있는 이 위치가 바로 이 단의 첫 번째 코가 됩니다. 그래서 전체 코 늘리기니까 코 늘리기는 같은 자리에 두 코씩 뜨는 거니까요. 그 위치에 바늘 한 번 더 집어넣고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늘 들어가는 위치는 다음 코는 이렇게 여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전체 코 늘리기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섯 코로 시작해서 전체 코를 다 늘리니까 이 단은 열두 코가 되겠죠. 바늘 들어가서 실 걸어 나오고 다시 그 위치로 다시 들어가는 것이 코 늘리기입니다. 이렇게 뜨시고 나면 이 단이 끝났어요. 그러면 이제 삼 단째에서는 짧은뜨기 하나를 뜨고 코 늘리기를 해볼 텐데요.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실이 빠지지 않게 처음엔 빠질 수 있거든요. 잘 잡으신 다음 삼 단에 첫 코를 뜨겠습니다. 짧은뜨기 한 코를 떠야겠죠? 짧은뜨기 한 코를 뜨고 이제 삼 단의 첫 코가 지금 이 코니까 아까처럼 살짝 공간을 처음엔 안 보이니까 벌려줄게요. 벌린 다음 긴 실이 뒤에 있으니까 이번에는 이 긴 실이 앞쪽으로 넘어올 차례입니다. 실 걸어서 그냥 천천히 이 사이로 빼주시면 돼요.
이렇게 넘어오게 빼주시고 고리에 바늘 항상 넣고 당기셔야 됩니다. 그냥 하면 풀립니다. 당기면 조여집니다. 처음에는 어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야 할지 보이시지 않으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브이 모양 밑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공간을 벌리시면 되고요. 익숙해지시면 그냥 바로바로 위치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 전까지는 지금 알려드린 방법대로 하시면 되고요. 지금 삼 단의 첫 코가 짧은뜨기 하나 떠졌으니까 이제 그 옆 코에는 늘리기 할 차례입니다. 늘려볼게요. 그 다음은 짧은뜨기 하나, 늘리기, 짧은뜨기 하나, 늘리기. 이렇게 늘리기까지 끝나면 삼 단이 마무리가 됐고요. 사 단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단에서는 짧은뜨기 두 코 뜨고 늘리기를 할 건데요. 자, 마찬가지로 색실 밑으로 사 단의 첫 코 짧은뜨기 한 개 뜨시고 나서 잘 안 보일 때는 브이 모양 밑으로 바늘 넣어서 살살살 공간 만들어 준 다음, 지금은 긴 실이 앞쪽에 있으니까 이번에는 뒤로 넘어갈 차례인데요. 실을 뒤로 넘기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집어 넣으시고요. 이 실만 걸어서 그대로 뒤로 빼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고리에 바늘 넣고 긴 실 당기면 줄어듭니다. 두 코를 뜬 다음 늘릴 차례니까 짧은뜨기 한 코를 더 떠주시고요. 이제 그 다음은 코를 늘리겠습니다.
다시 짧은뜨기 두 개, 하나, 둘, 뜨고 코 늘리기. 늘리기는 간단합니다. 한 자리에 두 번 뜬다라고 기억하시면 되세요. 짧은뜨기 하나, 둘, 늘리기. 이렇게 해서 도안에 있는 순서대로 짧은뜨기 개수만큼 그 다음 늘리기 해서 쭉 원형 모양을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.